은혜 받을 예배자, 따라서 하겠습니다. 은혜 받을 예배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배를 주신 이유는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은혜가 있기 때문에 예배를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어릴 때 그 약수터에 물을 떠러 간 기억이 있습니다. 물을 떠러 갈 때 어른들은 큰 통을 가져가요. 아이들은 비록 작은 통을 가져갑니다. 어떤 사람 같은 경우는 집에서 먹던 주전자를 갖고 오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거기서 직접 받아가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물을 받아가면은 온 가족이 그 물을 마셔요. 저도 어렸을 때 약수물을 떠다가 놔뒀는데 거기 그 물을 온 가족이 다 먹는 것을 보면은 내가 뭔가 한 것 같고 기분이 매우 좋았습니다. 그리고 마음으로 결단합니다. 다음에 또 산에 가면 물을 떠와야겠다. 여러분들, 마치 예배는 그런 자리입니다. 예배의 자리는요, 하나님이 주시는 생수를 우리가 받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주시는 은혜 생수를 우리가 받아 우리가 다시 영혼의 갈증을 풀고 하나님께로부터 샘을 얻는 시간이 바로 예배의 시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예배라는 특권을 주셨어요. 근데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주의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집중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어떤 분이 예배 드릴 때마다 조는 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그분 때문에 이와 같은 말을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천국 가신 분들은 모두 일어나십시오. 사람들이 전부 다 벌떡 일어났어요. 근데 그분은 조냐고 그 소리를 못 들었어요. 사람들이 일어났길래 일어나려니까 전부 다 앉습니다. 왜 일어났냐고 했더니 말합니다. 천국 갈 사람들 일어나라고 했다고. 아, 내가 조냐고 내가 그 소리를 못 들었다고. 나도 천국 가야 되는데 내가 일어났어야 되는데 이 사람이 아쉬워했습니다. 근데 그 다음 주에 그분이 또 졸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 목사님 말합니다. 자, 지옥 가실 분 일어나십시오. 근데 그분이 졸다가 앞에 말을 못 듣고 일어나십시오 라는 말만 들었어요. 그래서 이분이 이번에 일어나야지 벌떡 일어납니다. 근데 모두가 앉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일어나라고 했습니까? 사람들이 말합니다. 지옥 갈 사람 일어나간 거야 이번에는. 그래서 그 사람이 아, 이거 잘못 들었으니 어떡합니까? 근데 그때 그 사람이 앞에 있는 목사님을 딱 보더니 또 한 사람 일어나 있네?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우리가 집중하는 마음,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준비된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모세의 조카 아론의 제사장 아론에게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두 아들, 여러분들, 이 두 아들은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을 그들은 늘 보았어요. 어떻게 아버지가 예배를 드리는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가, 그 두 아들은 늘 보았습니다. 그러기에 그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버지가 그들에게 말합니다. 가서 하나님 앞에 불을 바꾸어라.
그 두 아들은요, 굉장히 가벼운 일입니다. 불을 바꿔주는 건요, 하나님 앞에 아침 저녁으로 불을 교체해 주는 거. 그래서 그 두 아들은 갑니다. 불을 바꿔주러 갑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일을 늘 해왔습니다. 아버지 제사장이 했던 일을 그 두 아들도 역시 합니다. 아론이 했던 일을 그 두 아들도 역시 합니다. 별일 아니에요. 불만 바꿔주면 되는 것이에요. 근데 그 두 아들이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곳에 있는 불을 바꿔주는 것이었어요. 근데 그 두 아들은요, 자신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합니다. 그 불을 자기들이 원하는 곳에 있는 불을 갖다가 붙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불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생각한 대로 자신들의 불을 갖다가 바꾸기 시작합니다. 아, 그 불은 먼 데 있으니까 가까운 데로 갖다 불을 바쳐야겠다. 불을 바꿔주는 건 어렵지 않은 일이었어요. 근데 그들은 자신들의 마음대로 불을 바꾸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근데 어느 날 불을 바꾸는데 그 불이 나와서 그들을 삼켜버립니다. 그리고 아론은 충격을 받아요. 내 두 아들이 제사 드리러 갔다가 불을 드리러 갔다가 그 불에 타 죽어버립니다. 그때 모세가 말해요. 모세가 형님 아론 제사장에게 슬퍼하지 마십시오. 울지도 마십시오. 아론은 슬픔도 표현하지 못해요. 여러분들, 그 사건은 충격적입니다. 하나님 앞에 불을 바꾸러 가다 죽었어요. 여러분들, 엘리란 제사장이 있습니다. 그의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 아들에게도. 그 두 아들도 늘 아버지가 드리는 제사를 보았어요. 그리고 나이가 되니까 그 두 아들에게 제사 직분을 맡겼습니다. 근데 두 아들이 제사를 드리는데 제사장의 몫이 있어요. 제사 드리면은. 근데 그들은요, 제사 드리려고 짐승을 잡는데 그들은 하나님 앞에 드리기도 전에 먼저 고기를 가져갑니다. 그들이 말해요. 그들이 제사장님 그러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하나님 앞에 드리고 난 이후에 당신의 몫을 가져가야 됩니다. 그때 그들이 말해요. 우리는 삶은 고기보다 날고기를 좋아한다. 날것으로 먹으려고 그래요, 그냥. 그러면서 그 고기를 막 가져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보시면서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라. 멸시란 단어가 우습게 한다는 단어예요. 그들은 하나님을 우습게 한다. 그들의 마음속에는 어릴 때부터 쭉 보았어요. 근데 그들은 정작 하나님 보지 못했어요. 아버지가 드린 제사는 보았지만 하나님 보지 못했어요. 그들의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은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계신가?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우습게 알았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사장의 두 아들들이 모두가 이로 인해서 이 두 아들도 전쟁에 나가서 죽어요. 근데 하나님 말씀하시요. 엘리야, 너는 두 아들의 죄를 알면서도 불구하고 너는 그 아들들에게 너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러기에 너도 죽는다. 두 아들이 죽는 날 그 아버지도 그 소식을 듣고 충격으로 죽습니다.
여러분들 얼마나 비참합니까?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영광스러운 직분을 감당하는데 그들의 끝이 너무나 안 좋아요. 공통적인 것이 있습니다. 아론의 두 아들과 엘리의 두 아들의 공통적인 것이 있습니다. 이들 모두가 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들 모두가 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이들이 경험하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예배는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이 예배는 우리에게 너무나 공허합니다. 예배 가장 중요한 것은요, 마음의 상태입니다. 내 마음의 상태가 어떠한 모습으로 나와서 예배 드리냐에 따라서 받는 은혜가 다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음밭을 네 가지로 말씀하셨어요. 첫 번째 마음밭은 길가요, 두 번째는 돌짝이요, 세 번째는 가시 떨기밭이요, 또 세 번째는 좋은 땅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 길가는 여러분들, 그가 나와서 예배를 드리지만 하나님 말씀을 듣지만 하나님 말씀이 전혀 들어오지 않습니다. 말씀이 전혀 들어오질 않아요. 그는 깨닫지도 못하고 들려주지도 못하고 와서 예배 드리러 왔다는 것 자체밖에 의미가 없습니다. 그에게 인터뷰를 합니다. 그에게 물어봐요. 오늘 성경 본문이 어디였어? 글쎄요. 신약이었어? 구약이었어? 글쎄요. 아무것도 기억이 나질 않아요. 오늘 읽은 말씀이 신약인지 구약인지 말씀이 어디인지 무슨 말씀을 하였는지는 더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그의 귀가 가리워졌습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마귀가 그에게 떨어진 말씀의 씨앗을 가져갔다고 말씀해요. 그는 나와서 예배드리지만 사실 예배가 그에게는 아무 영향이 없습니다. 그에게는 아무 효력이 없어요. 들려오지도 않고 깨닫지도 못하니 예배 한 시간은 그에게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길가입니다. 주께서 말씀하시요, 길에 떨어진 씨앗인데 마귀가 와서 그 씨앗을 먹어버렸다라고. 여러분들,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마귀가 공격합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이 마귀가 공격받습니까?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고 있습니다. 영적 세계선 그가 누구이든 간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도록 마귀는 공격한다는 것이에요. 내 마음밭이 길가면, 길가, 왜 길가가 됐습니까? 많이 밟혔어요. 세상이 많은 것으로 밟혔어요. 순수한 마음, 깨끗한 마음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냥 땅에다 곡식을 심어보십시오. 잘하겠습니까? 논에다가 물을 충분히 주고 심어야 되는데 그냥 땅에다가 심어보십시오. 그 곡식이 되겠습니까? 그냥 땅에다 심으면은 여러분들 제대로 자랄 수 있겠습니까? 길가와 같은 밭이에요. 많이 밟혔어요. 세상에 살면서 이리저리 인생살이에 너무나 짓밟히고 밟혔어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머물러 있어야 되는데 세상에 너무나 밟혀 있어요. 그리고 그거는 사실 세상 사람이 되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의 머릿속에, 그의 생각 속에는 온갖 세상으로 꽉 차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올 자리가 없어요. 보니까 길가입니다. 여러분들, 두 번째 밭은 어떤 마음밭입니까? 그 밭은 여러분들 돌짝입니다. 그 사람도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위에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집니다. 처음엔 좀 잘하는 것 같지만 뿌리가 내릴 수가 없어요. 돌멩이가 있습니다. 그 안에. 위에는 흙인데 밑엔 돌이에요. 뿌리를 못 내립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교회에 와서 뿌리를 못 내리신 분들이 계시죠. 뿌리가 없어요. 뿌리가 없으면 어떻습니까? 조금만 어려우면 목사님 나 조금만 형편 되어지면 나올게요. 나 조금만 나아지면 나올게요. 제 삶에 이런 부분이 있는데 이것 좀 해결되면 나올게요. 뿌리가 없다 보니까 조금만 어려움이 오면 그냥 흔들려 버려요. 믿음으로 이겨나가야 되는데, 신앙으로 이겨나가야 되는데 뿌리가 없어요. 그러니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여러분들 어려움이 당하면 그냥 무너져 버려요. 여러분들 가시밭은 어떻습니까? 가시밭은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유혹이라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의 마음속에 많은 염려와 유혹이 있어요. 근데 예배드릴 때는 그것이 사라져요. 기쁩니다. 너무나 기뻐요. 그렇지, 하나님 나와 함께 계셔. 이길 수 있어. 능히 나는 이길 수 있어라고 그는 매우 기쁘게 말씀을 받습니다. 그런데 나가는 그 순간에 또 염려가 막 떠오릅니다. 그리고 유혹이 다가옵니다. 중독이 또 안에서 충동을 합니다. 그러니 그가 은혜를 금방 또 잃어버릴 수가 밖에 없어요. 너무나 강해요. 그를 넘어뜨리는 세계 너무나 강해요. 하나님의 은혜도 받았지만 가시떨기 나무의 기운이 강하여서 그 떨어진 씨앗이 죽듯이 세상에 그가 갖고 있는 염려, 근심, 재리의 유혹들, 중독의 증세들 너무나 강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가 사그러들어 버려요. 여러분들 예배자는요 다양한 사람들이 나와서 예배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예배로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까? 한 여인을 예수님 만납니다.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물 달라 말씀하시요. 시간은 낮 12시요. 낮 12시라는 성경에 기록되지는 유대인의 시간 6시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시간으로 말씀드리면 12시입니다. 12시에는 사람들이 다 집에 있습니다. 나오질 않아요. 뜨겁습니다. 그곳에는. 그렇기 때문에 낮에 활동하지 않습니다. 시원한 아침이나 해가 떨어질 무렵 저녁에 일을 하지요. 한낮엔 그들이 활동할 수가 없습니다. 화상을 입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여인은 둘둘 말아가지고 물동이를 들고 와서 물을 길러 왔어요. 시원한 시간에 와야죠. 왜 그 시간에 왔습니까? 그 여인에게는 인생의 아픔이 있습니다. 주님이 그 여인에게 물 달라 말씀하십니다. 물 달라. 여러분들 우물에서 물 한 바가지 퍼주는 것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배 드릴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마어마하고 뭐 큰 걸 요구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답과 아비후에게 또 홉니와 비느하스에게 그 두 아들들에게 불을 바꾸는 건 뭐 어마어마하게 힘든 일 아닙니다. 기다렸다가 그들이 제사 드리고 나서 자기들 못 가져오는 것 어려운 일 아닙니다. 예배 시간 예배자로 나오는 것, 하나님께서 예배드리러 나올 때 뭔가 여러분들에게 어마어마한 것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돈된 마음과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아름다운 자세로 나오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홉니와 비느하스 이들의 문제는 자세의 문제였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의 중심의 문제였어요. 예배는요, 자세예요.
이 여인에게 지금 물 한 그릇 달라고 하신 예수님의 그 말씀은요, 그 여인에게 너무 쉽습니다. 마음만 있으면 퍼서 드릴 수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려운 것을 요구하십니까? 우리에게 큰 부담을 요구하십니까? 그렇지 않아요. 물 한 그릇 드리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에게 물 한 그릇 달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그 여인이 말해요. 당신 유대인으로서 사마리아인 우리와 우리 나에게 어떻게 물 달랍니까? 여러분들, 당시에 유대인들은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상종하지 않았습니다. 사마리아는 북이스라엘 수도였어요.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멸망당하면서 앗수르에서 보니까 북이스라엘은 인재가 많아요. 그러기에 아예 씨앗을, 반란의 씨앗을 이들이 다시 일하지 못하도록 북이스라엘에 있는 거기 있는 왕족들, 거기 있는 뛰어난 인재들을, 남자들을 모조리 다 앗수르로 다 옮겨요. 남자들을 앗수르 사람으로 채워버립니다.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앗수르의 수도가, 북이스라엘 수도가 이제는 이방인들의 수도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러게 이스라엘 정통 이스라엘 사람들은 앗수르 사람들과 혼인을 맺지 않았어요. 자신들의 피가 아니라 해가지고 손가락질을 했습니다. 그러게 사마리아 출신이라 하면 사람들이 유대인 사이에서 상종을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물 달라고 하시니 그 여인은 깜짝 놀랍니다. 당신은 유대인이면서 내게 어떻게 물 달라 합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내가 너에게 물 달라 하니 이가 누군 줄 알았다라면 내가 너에게 생수를 주었을 텐데, 네가 주는 물을 먹으면 목마르지만 내가 주는 물을 먹으면 목마르지 않는다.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솟아나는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생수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그 여인이 그런 물이 있으면 내게 좀 달라고, 내 삶이 이제 목이 마르다라고, 그런 물이 있으면 내게 좀 달라고. 여러분들, 예배는요, 하나님의 생수를 공급받는 시간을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이 그런데 그 여인에게 예배를 말씀하시는데, 예배를 말씀하시기 전에 그 여인에게 먼저 그 여인의 아픔의 과거를 말씀합니다. 너에게는 남편이 여섯이 있으니 남편을 데려와 봐라. 너에게 남편이 여섯이 있으니 지금 너에게 그 남편 남편이 아니지? 그 여인이 말해요. 내게 남편이 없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살고 있는 사람도 내 남편이 아닙니다. 여러분, 남편이 한 사람이 있으면 남편이지만 둘, 셋, 넷, 다섯, 여섯 명 있으면 남편입니까? 남자들이죠. 남편이 없어요, 그 여인에게는요. 어떤 아픔의 세월을 살았는지 이 여인에게는 숨기고 싶은 과거였어요. 사실 마을 사람들은 두 번째, 세 번째까지는 알아도 여섯 번째까지 모르고 있었거든요. 근데 주님께서는 여섯 번째라고 말씀하십니다. 깜짝 놀랍니다, 이 여인은. 내가 행한 과거 일을 알고 계시는 주님. 예배는요, 하나님 앞에 내 모든 과거를 알고 계시고 내 부끄러움, 내 수치, 내 은밀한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 나오는 시간입니다. 숨길 게 없는 거예요. 그 하나님은 나의 모든 인생을 꿰뚫어 보고 계십니다. 내가 꼭꼭 숨겨놨던 내 모든 비밀을 그분은 알고 계세요.
그러기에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예배자는요, 모든 것을 다 하나님 앞에 숨김없이 아뢰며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 내 그거 아시죠? 하나님이 도와주셔야만 그 문제 해결되어집니다. 하나님 그거 아시죠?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야 하나님 제가 살 수 있습니다. 내 모든 부끄러움들을 하나님 앞에 숨김없이 다 내놓고 나오는 시간이 바로 예배 시간입니다. 할렐루야. 그 여인의 아픔을 주님이 들춘 이유가 있는 것이요. 그 여인이 깜짝 놀랍니다. 내 모든 과거를 알고 계신 그 주님, 당신은 선지자이십니다. 놀라며 말하면 당신은 선지자이십니다. 그 여인의 그 아픔을 주님이 드러내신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 그 여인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시요. 너희 조상은 이 산에서 예배했는데 예배는 공간의 문제가 아니다. 그 여인이 말해요. 우린 여기서 예배했는데 어디서 예배해야 됩니까? 그렇지. 너희 조상들은 여기서 예배했지. 그러나 내가 너에게 말하는 예배는 신령과 진정으로 아버지께 예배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찾으신다라고 말씀하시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면은 어떤 곳에 예배 드리는지 하나님은 그를 찾아오신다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가 어디서 예배를 드리든지 신령과 진정으로, 신령은 무엇입니까? 성령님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합니다. 성령으로, 말씀으로, 성령으로 예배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다만 예배 시간 조금만 일찍 나오셔서 하나님, 제 지난 시간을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 이제 또 한 주간의 삶을 하나님 지켜주십시오. 하나님, 저를 도와주시면 제 삶에서 하나님의 일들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우리와 같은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나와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누구를 의지하는 시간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시간, 성령님을 의지하는 시간입니다. 전 여러분들에게 한 과제를 내려 합니다. 여러분, 예배 전에 한 5분, 10분 좀 일찍 나오셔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예배 드려보십시오. 그 시간에 예배는 달라질 것입니다. 10분 일찍 나와서, 20분 일찍 나와서, 우리가 좀 더 일찍 나와서 하나님 정돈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나서 결과를 보십시오. 내 영혼의 상태가 어떠한가, 하나님 말씀은 어떠한가. 이것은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한번 해볼 부분이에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조금 일찍 나와서 마음으로 정돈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내 삶에 기도할 제목들을 하나님 앞에 아뢰고 그리고 예배에 들어가는 것과 그러지 않은 것과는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영과 진리로 성령님을 의지하고 드리는 예배, 이 두 가지가 함께 돼요. 내가 마음으로 하나님의 성령님을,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사모하는 마음으로 내가 영으로 주 앞에 나가는 모습과 함께 거기엔 또 무엇이 있어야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따라와야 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면 여러분들, 그 예배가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예배는 말씀 시간에만 들어가면 돼 라고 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예배는 시작 전부터 드려지는 것이에요.
사실 예배 정신은 우리의 삶의 그 모든 것들이 예배가 되어져야 되는데 이 한 시간의 예배만큼은 여러분들이 내가 하나님 마음을 정돈하고 나와서 예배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어떤 한 아이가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저는 예배 드릴 때 제가 하나님 앞에 미리 가서 좀 일찍 가서 마음을 준비하고 제가 하나님 앞에 지난 시간 속에 있었던 것들을 좀 하나님 앞에 기도도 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제가 마음을 정돈하고 예배를 드렸을 때 하나님은 저에게 은혜 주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막 머리가 복잡하고 생각이 복잡해서 나오긴 나왔지만 막 이 생각 저 생각 복잡한 가운데 나와서 드렸을 때는 그때 무슨 예배인지 기억도 안 나요. 여러분들 마음의 상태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가 이것 어렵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감당하지 못할 예배 자세를 요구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정돈하는 것은요, 아름다운 도자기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어요. 마음의 도자기라는 이 도자기에 우리가 무엇을 채워 넣느냐는 우리의 책임입니다. 그것을 비우지 않으면 생수 받을 수 없어요. 약수물 받으러 가는 사람이 수돗물 잔뜩 받아서 와서 약수물 받아갈 수 있겠습니까? 쏟아버리고 그래야 받아가지요. 하나님의 은혜의 생수는요, 내 마음에 있는 것들을 하나님 앞에 다 비우는 시간입니다. 다 비우고 나와서 하나님의 은혜의 생수를 받는 시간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들 비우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비우시면 여러분들 안에 하나님이 지혜를 주세요. 내가 삶의 문제를 풀어하신 지혜를 주십니다. 그런 내가 어떻게 하야함을 내 마음속에 두려움과 염려를 걷어주십니다. 담대함이 생겨요. 문제가 하나 있었어요. 집사님에게 그 문제는 집사님 말씀하십니다. 이 문제 해결대로 기도해 주십시오. 기도해 주십시오. 같이 기도했어요. 매일같이 기도했습니다. 근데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목사님, 근데 제 마음에 걱정이 하나도 안 돼요. 이상한 걱정이 하나도 안 돼요. 이제 그것이 해결될 날짜가 있어야 되는데 걱정이 하나도 안 돼요. 신기해요. 다른 때 같으면 막 마음이 조급해지고 막 답답할 텐데 걱정이 안 돼요. 근데 하나님께서 기도하시는 가운데 제 마음에 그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이제는 때가 됐으니 해결해 주겠다는 마음이 와더라고요. 제가 얘기했어요. 집사님, 이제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것 같아요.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그래요? 그래요. 저도 그런 마음이 왔어요. 아직 해결 안 됐어요. 그러나 그분도 그런 마음이 왔고 그런 마음이 왔어요. 저는 확신합니다. 이제 됐구나. 해결됐구나. 하나님 해결시켜 주시겠구나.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음을 비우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면요, 하나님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은 주실 많은 응답의 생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실 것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문제는 내가 내 것으로 가득 채웠어요. 내가 내 것으로 너무 많이 채웠어요. 그러게 하나님이 주셔도 모르고 받을 수도 없고 여기 꽉 차 있으니 무엇으로 채움을 받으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비워주시는 이렇게 축복합니다. 내 안에 염려와 근심과 내 안에 모든 것들이 하나님 세상 것들이 다 비워져요.
다 비워지고 나서 하나님의 것들로 채워지는 시간, 바로 이 한 시간에 예배가 되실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이 채우는 것은 우리의 책임이라 말씀드렸어요. 내가 무엇으로 채우겠는가? 내가 무엇으로 채워지겠는가? 한 주간 동안의 삶을 살다 보면요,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은 우리가 생각지 않은 상처가 우리의 마음을 짓밟습니다. 이 상처를 무엇으로 치유하시겠습니까? 이 여인 안에 있는 상처를 누가 치유해 주시겠습니까? 이 여인의 살아온 인생을, 현재 6번째 남자 살고 있는 이 여인의 인생을 누가, 당시 이스라엘은요 남자 우월입니다. 남자 중심이에요. 그러니까 이 여인은 사실 버림받은 거예요, 사실은요. 이 아픔을 누가 치유해 줄 수 있겠습니까? 요새 같은 여자들이 남자를 막 버리깁니다. 요새는 여자들이 힘이 있어서 남자 시원찮으면 남자 막 버려요. 여러분들, 남자들 정신 차리십시오. 잘못하면 남자들이 버림당해요. 여자들이 요새는 더 힘이 있어가지고, 이 당시엔 그렇지 않았어요. 이 당시엔 절대 그럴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 여인은 버림을 당한 거예요. 수차례 버림당하고 버림당하고 여기까지 온 인생. 누가 이 여인을 만져주고 이 여인을 회복시켜 주겠습니까? 주님을 만난 이후에 이 여인은 사실 우물, 물, 시원한 시간 가고 싶지요. 시원한 시간에 가면 누군가 뭐 얘기만 해도 내 얘기하는 것 같아요. 누가 소타소타 가면은 내 얘기하는 것 같고 내 상처, 사람들이 있는 곳에 가기만 무조건 상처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 이 여인이 사람들 앞에 나가지 못한 이유가 있었지요. 이런 여인, 사람들 앞에 나서기도 사람들의 눈을 피하지 않던 이 여인이 예수님 만나고 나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사람들에게 돌아가서 말합니다. 사람들에게 여자가 말합니다. 메시아고 그리스도 하는 이가 오실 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라. 여자가 나가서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그분이 그리스도라 말합니다. 물동이를 내던지고 동네로 들어가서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말하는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사람들을 피해서 살았던 이 여인이 이제는 당당히 사람들 앞에서 나와서 말합니다. 치유된 거예요. 이 안이 치유된 겁니다. 이 안이 치료지니까 더 이상 어둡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의 빛이 들어온 겁니다. 예수님 만나고 나니 이 여인의 마음속에 당당하게 생긴 거예요. 전에 이 여인은요, 이렇게 살면 뭐하나, 슬픔과 어둠 속에 살았던 이 여인, 이 남자도 내 마음 몰라주는 이런 사람, 내 인생 이렇게 살면 뭐하겠는가, 죽으면 모든 것이 끝날 텐데, 이 아픔도 고독함도 외로움도 끝날 텐데, 그랬던 여인이 아니었겠어요? 때 앞에서 살지, 진짜 죽지 못해 살게 나온 물 한 동이 이구하는 이 여인, 이 여인에게 주님 만나고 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변화되어졌어요. 예배는 변합니다.
예배는 우리의 속사람의 변화가 있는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저는 모든 예배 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의 생수로 인하여서 여러분들 안에 하나님이 하시는 변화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만져주시니 바뀌었어요. 이 여인은 주님 만나면서 바뀌었습니다. 이 여인은 이제는 전도자로, 예수님을 증거하는 여인으로 이의 삶이 변화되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교회는요, 한 사람만 변화되어져도 그 교회는 하나님의 세우신 뜻이 있는 곳이에요. 선교지에서 여러분들 한 사람만 바뀌어도요, 그 선교사는 사명을 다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교회도 한 사람만 바뀌어도요, 그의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은 얼마나 아름다운 일을 펼쳐나가시겠습니까? 전 예배, 우리 모두가 예배, 여러 예배 시간 나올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의 생수를 공급받는 은혜의 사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 매시간 드려진 예배가 형식을 뛰어넘어 이젠 예배 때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생수를 받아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넉넉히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만져주시고 만나주시고 새롭게 하신 주의 은혜가 예배 시간 시간마다 있게 해주옵시고, 예배 때 하나님 우리 자신들을 비우며 주 앞에 나갑니다. 하늘의 지혜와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입혀 주시어서 삶의 그 모든 것들을 풀어갈 수 있는 그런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